네, 이번에는 엄기숙 취재 기자와 함께 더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네, 엄 기자, 지난 사 일오 총선 이후 약 팔 개월 만의 여론조사인데요. 이번 여론조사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다고 볼 수 있을까요?
네, 지금 중요한 선거가 계속 다가오고 있죠. 내후년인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에는 차기 대통령 선거가 치러지고요.
네.
그리고 석 달 뒤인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일일에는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네.
강원도는 지역적으로 오랫동안 보수 색채가 강한 것으로 분류가 돼 왔었는데요.
네.
최근에 치러진 선거들을 보면 더불어민주당이나 정의당에도 적지 않게 표를 주면서 변화를 보여줬었죠. 그렇기 때문에 다음 선거에서 강원도민들이 어떤 선택을 할지는 섣불리 예측하기가 힘든 상황입니다.
네, 네.
그래서 강원도민들이 정치와 경제 또 사회 문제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한번 진단을 해보자는 취지에서 이번 여론조사가 실시됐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 이번 여론조사의 중요 내용은 어떻게 되는지 다시 한번 좀 짚어주십시오.
네, 일단 어제 보도해드린 내용부터 좀 짚어드리겠는데요. 그래픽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 운영에 대한 평가입니다. 못한다는 평가가 오십삼 점 구 퍼센트로 절반 이상이었습니다. 잘한다는 답변은 삼십칠 점 구 퍼센트 수준이었습니다. 차기 강원도지사감에 대해선 의외의 응답이 나왔습니다. 응답자 열 명 가운데 여섯 명 이상이 다른 인물을 꼽거나 아예 없다 혹은 모른다 또는 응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네.
아무래도 삼선에 성공한 최문순 강원도지사 임기가 아직도 남아있고 여야 차기 후보군도 뚜렷하지 않다 보니 이런 결과가 나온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네. 네. 도지사 임기는 지금 일 년 육 개월여 정도 남아있는 상황이죠.
그렇습니다.
코로나십구 대응에 대한 도민들의 평가도 조사가 됐습니다. 조사 결과 어떻게 나왔습니까?
네, 코로나십구 대응에 대해서 평가는 비교적 후했습니다.
그렇습니까?
응답자의 칠십육 퍼센트가 강원도가 코로나십구에 대응을 잘하고 있다 이렇게 응답을 했고요. 부정평가는 이십일 퍼센트 수준에 그쳤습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가 많이 발생한 지역에서는 방역에 대한 만족도도 크게 떨어진다는 점에 주목을 해야 됩니다.
네.
방역을 잘 못한다라는 응답이 철원에서는 사십 퍼센트 넘게 나왔고요. 영월과 원주에서도 부정평가가 삼십 퍼센트를 넘겼습니다.
그렇군요. 자, 육아 기본수당에 대한 평가는 앞서 보도도 있었습니다만 의외로 부정적인 응답이 더 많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도움이 될 거라는 응답보다 도움이 안 될 거다라는 응답이 십오 퍼센트포인트 넘게 많이 나왔습니다.
네.
특히 출산의 당사자인 여성들에게서 이런 부정적인 답이 더 나왔다는 것이 조금 놀라운 사실인데요.
네, 네.
출산과 육아 관련 정책 과정에 실제로 여성들의 목소리가 제대로 담기고 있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이런 여론과는 달리 육아 기본수당 인상 계획은 어제 진통 끝에 강원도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통과했죠. 당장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네.
시민사회단체들은 조사의 타당성 그리고 신뢰성에 대한 지적에도 도의회가 집행부의 거수기임을 확인시켜 주었다 이렇게 성토를 했고요. 야당인 국민의힘 강원도당도 민생복지 예산을 감액하면서 현금성 복지만 잔뜩 늘리는 불균형 예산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네. 사 일오 총선 이후 약 팔 개월 만에 실시된 강원도민 여론조사 결과 엄기숙 기자 잘 들었습니다.